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국내 유명 브랜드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경상남도 창원이 되겠는데요. 바다에서 10분 거리에 청정한 숲속, 탁 트인 전망과 또 이쁜 정원, 고급스러운 실내가 있고요. 인근에 유명 등산로와 온천이 있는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힐링하실 만한 공간 많습니다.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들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입니다. 아주 이쁘게, 그죠? 유럽풍의 외관을 가진 주택입니다. 정원도 아주 화려하게 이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오늘 주택 바로 옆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탁 트인 전망이 일단 좋습니다. 탁 트인 전망이 오늘 주택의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겠고요. 왼쪽에 보세요. 담쟁이 덩쿨 아주 이쁘게 잘 키워놨죠? 자, 이런 것들 모두 매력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오른쪽에서 보시면요. 앞쪽에 포치 부분과 데크 공간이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정원도 화려하고요. 앞쪽 여기 테이블 있는 공간 있죠? 여기서 진짜 차 한잔 하시면요. 정말 다른 걱정, 스트레스 이런 거 없습니다. 자, 보시죠. 포치 부분입니다. 네, 편안하고요. 자, 여기가 바로 이 데크 공간인데 테이블 있는 공간. 아주 멀리 수키로까지 전망이 나오고요. 앞쪽 산 쪽 전망도 좋습니다. 차든 뭐 식사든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밑에 아래쪽에 연못 보시면 잉어가 살고 있어요. 물이 아주 깨끗한 곳입니다. 자, 내부 아주 고급스러운 내부를 보시죠. 왼쪽 편 보실까요? 벽체도 아주 화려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수입 목조주택 전용 창호가 되겠습니다. 여기 아주 단열 난방에 강하죠. 자, 그리고 벽난로 있고요. 주방 쪽 보입니다. 그리고 2층 공간도 보이고요. 자, 요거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왼쪽 보시면 1층과 2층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계단 쪽이 되겠습니다. 이쁘게 갖고 계셨고요. 여기 2층에 복도 공간, 2층에 이제 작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한샘 주방이 있는 주방, 1층의 주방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바깥으로 나왔는데요. 뒤편 편안한 산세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오늘 주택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전원주택들 들어와 있고요. 전원주택들 얼마나 있는지 볼까요? 살짝 옆에서 보시면 오늘 주택이 여기 쪽에 있고요. 전원주택들 많이 들어와 있죠. 다 외지인 분들로 상시 주거 및 또 마산 창원으로 출퇴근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자, 보겠습니다. 멀리까지도 아우, 이쪽 전망도 너무 좋습니다. 편안한 풍광들이 쫙 펼쳐지고 있고요. 현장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위에서 좀 보도록 하죠. 사실상의 대문은 이쪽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쪽에 주차 공간 뭐 넉넉합니다. 주차 공간 마음대로 주차하셔도 좋고요. 골프 연습도 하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1단이에요. 그리고 집이 있는 곳이 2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 보십시오. 이 정원 아주 화려하게 갖고 놓으셨습니다. 자, 다음 컷 옆으로 조금만 더 이동을 해볼게요. 자, 옆쪽에서 보시면 여기 연못 보이십니까, 여러분? 네, 연못도 있고요. 데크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토목 돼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이 자연석으로 모두 이 튼튼한 토목을 해놨습니다. 아, 뭐 지금은 뭐 이렇게 꾸민다면 비용이 그냥 장난이 아니죠. 그죠? 자, 여기 우리 <laughs> 댕댕이 친구들 집이 있습니다. 나중에 아주 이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자, 뒤쪽으로 살짝 가보죠. 자, 오늘 주택에 포함은 되지 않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쪽 부분은 뒤편, 여기 이제 소유주께, 토지 소유주께 승낙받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수하셔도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닭장도 조그맣게 갖고 계시고 텃밭 있습니다. 자, 이쪽은 주방 쪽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공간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옆으로 좀 돌아가 보죠. 자, 옆쪽에서 보시면, 자, 이쪽에 창고 공간이 하나 따로 있고요. 골프 연습하시는 공간이 있고, 그냥 주차는 밑에 아래쪽에 여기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주차는요, 뭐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주차는 제가 볼 때 뭐 5, 6, 7대까지도 가능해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동향입니다. 동향이에요, 이쪽이. 그리고 이쪽이 정남향이 되겠고요. 햇살은 뭐 아침부터 해서 해질 때까지 아주 가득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요 1672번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859제곱미터입니다. 260평이 되겠고요. 건축 면적, 연면적 보시면 연면적이 거의 56평입니다. 아우, 면적이 넓습니다. 대지가 221평이고요. 나머지는 도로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4개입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2개고요. 일반 목구조고요. 2015년 7월에 사용승인 받았습니다. 그리고 층수는 2층이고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동향이 되겠습니다. 마을 지하수 이용을 하고 있는데 광역 상수도가 지금 바로 옆에 앞마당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만 하시면 되는데 이 마을 전체가 같이 아마 연결을 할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곧 연결이 될 건데 공사는 다 끝나 있습니다. 연결만 하시면 돼요. 기름 보일러 난방에 벽난로 지금 여기 지금 보조 역할을 하고 있죠. 여기다가 태양광 하나 설치하시면 관리비 절전 이런 거 다 되실 겁니다. 절약하시는 데는 태양광이 지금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주차 대수는 등록은 한 대로 되어 있습니다만 4대 이상 충분히 주차 가능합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요. 계약 후 2개월 후 입주 가능합니다. 특장점 체크해드립니다. 바다까지 10분 걸리는 유명 브랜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경남 창원의 전원주택이고요. 유명 등산로와 온천단지가 있는 힐링 포인트가 많은 곳입니다. 평생 거주 목적으로 지으셨는데 사정상 이제 매매를 하시게 됐고요. 이쁜 정원과 탁 트인 전망, 그리고 연못도 있고 무상 사용이 가능한 텃밭 약 30여 평도 있습니다. 출퇴근 가능하고요. 상시 주거도 가능합니다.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면사무소 소재지 10분이고요. 마산 시내까지도 20분, 서부산 톨게이트까지 50분, 부산 시내까지도 그럼 1시간, 1시간 반 이내면 다 도달하실 수 있겠네요. 진주 시내까지도 30분이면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가 4억 5천, 매매가 4억 5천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다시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요, 맑은 청정 숲속에 자리하고 있는 국내 유명 브랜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아주 이뻐요. 역시 이 브랜드 주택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죠. 일단 뭐 관리할 게 별로 없습니다. 완벽하게 AS부터 시작을 해서 꼼꼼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브랜드 자체가 본인들의 사실은 이 업을 계속해 나가는 그 어떤 명목이 되니까요. 그죠? 그만큼 꼼꼼한 시공들, 그리고 이쁜 내외부, 그리고 고급 자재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체크해 드릴게요. 먼저 이쪽 들어오는 입구 쪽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주차는 여기다가 다 주차하시는데 4대, 5대까지도 뭐 가능합니다만 그냥 편하게 주차하시면 됩니다. 여튼 자, 이쪽 앞쪽으로 보겠습니다. 우리 주택이 오늘 제일 앞단에 그리고 탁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잔디마당이 쭉 깔려 있습니다. 여기가 1단이고요. 주택은 한 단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원도 참 이쁘게 잘 가꿔 두셨는데 그 시간이 지나는 동안 이 자리 잡은 정원들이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천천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앞쪽에 다양한 식물들, 그리고 꽃들이 펴 있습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아주 시원하고 이쁜 풍광에다가 더해서 여기다가 이제 꽃들이 만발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로니아들도 쭉 있고요. 쭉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야외 수도가가 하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택은요, 수도가 현재 여기 이제 마을 수도, 여기 마을에서만 같이 쓰는 공동 지하수가 하나 있고요. 광역 상수도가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시공이 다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연결만 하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순차적으로 이 마을에서 전체 같이 시공을 해서 연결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좋은 광역 상수도, 네, 좋습니다. 두 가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앞쪽으로 가봅니다. 자, 여기 좀 볼까요? 연못이 있습니다. 여기 연못은 이제 물은 이제 방금 보셨던 지하수를 이용을 하게 되고요. 물은 계속해서 돌게 됩니다. 그리고 넘치게 되면 빠져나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불의 옥잠도 있고 좋네요. 물레방아도 있는데 물레방아는 그냥 전기 꽂고 이렇게 하시면 조금 보수하시면 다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자연석 석축이 있고 그 하단 사이사이로 영산홍부터 시작을 해서 국화도 있고요. 다양한 꽃나무들, 꽃들이 화려하게 펴 있습니다. 자, 앞으로 또 가보죠. 자, 이쪽으로 오시면 전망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소나무들도 그렇고요. 나지막한 나무들이 이 전망을 절대 해치지 않습니다. 앞쪽을 전망을 최대한 살려놓고 있는 풍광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앞에 큰 소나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좀 볼까요? 자, 이쪽으로 쭉 보시면 뭐 바로 아랫단 우리 주택, 우리 매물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만, 여기 지금 그 블루베리인가요? 아로니아인가요? 블루베리, 아로니아 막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또 재배하는 공간도 있고요. 멀리까지 전망이 시원합니다. 진짜 시원하게 튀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보죠. 곳곳에 화단을 만들어 두셨는데, 자, 이렇게 자연석으로 해서 경계에 만들어 두시고 꽃들이 쫙 펴 있습니다. 여기도 소나무, 조형 소나무도 있고요. 아, 여기 봄이 되면 진짜 이쁠 듯 합니다. 물론 주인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만, 예, 봄이 되면 진짜 이쁠 듯 합니다. 여기 배롱나무, 백일홍도 있고요. 아, 바람도 좋고 산바람이 참 좋네요. 저기 위쪽 산 쪽에서 바람이 살 내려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볼까요? 아, 얘는 그냥 분재 같은데. 와, 이 나무 진짜 잘 키우셨네요, 이건. 그죠? 자, 이쪽으로 가봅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그네도 있고요. 우리 친구들, 우리 댕댕이 친구들이 4마리가 있는데, 여기 이제 2마리는 외출 갔어요. 네, 외출을 갔고요. 여기 이제 그 모자지간에 <laughs> 여기서 잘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렇게 보시고 여기는 골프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산속에서, 그죠? 진짜 산속에서 골프 연습하시는 느낌이 되겠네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야외 수도가 역시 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도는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를 보실까요? 수납, 예, 보일러도 있고요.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이제 기름 보일러 난방을 합니다. 여기는 선반 좀 넣으시고 이렇게 하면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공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나 눈 뭐 아예 들이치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 텃밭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우리 소유는 아닙니다. 우리 소유는 아니고요. 현재 주인분에게 승낙받고 이렇게 텃밭으로 갖고 계신데 한 30여 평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닭장도 만드셔가지고 닭도 몇 마리 키우고 계시고요. 자, 요거는 이제 뭐 이 집을 인수하셔도 매수하셔도 이대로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승낙받고 무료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안녕 얘들아, 상두야 안녕. 자, 이쪽에도 닭들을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있습니다. 네. <laughs> 제가 오니까 도망을 가네요. 자, 뒤쪽 산들로 쭉 돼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쪽에 오시면 여기는 안쪽에 다용도실입니다. 나중에 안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두하고 풍금이 안녕. 상두야, 풍금이 안녕. 맛있는 거 줄까? 자, 볼까요? 우리 맛있는 거 있는지. 자, 이쪽에 줄게요. 자, 상두하고 풍금이, 자, 먹어라. 자, 오른쪽이 풍금이고요. 왼쪽이 상두인데 얘네들은 이제 엄마가 똑같다고 그러네요. 같이 태어난 친구들인데 이렇게 잘 지낸다고 합니다. 풍산개. 많이 맛있게 먹어. <laughs> 얘네들 집도 거의 호텔 수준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얘네들 좋겠습니다. 멀리 전망도 탁 트인 곳에 이렇게 거주하고요. 또 이쪽으로 올 거야? 자, 자기 여기 먹어. <laughs> 자, 계속 촬영 가겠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이게 금목서 같은데요. 네, 금목서도 있고 그러네요. 자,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전망이 좋으니까 자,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남천도 있고 좋으네요. 이쪽에 데크가 있습니다. 데크까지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죠. 데크를 보겠습니다. 딱 그 유럽형 주택, 외관을 가지고 있는 주택의 포치 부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이블이 있습니다. 여기 테이블에 딱 앉으시면요, 멀리까지 전망 이룬 전망 보시면서 차도 한잔 하시고, 예, 뭐든 편안하게 누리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주택은 여기가 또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앞쪽 밑에 데크 보시죠. 데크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해두고 계십니다. 오일스텐 작업하고 이런 것들만 쭉 계속 하시면 충분히 매력이 있을 듯 하고요. 자, 그리고 이쪽이 현관 쪽입니다. 현관 앞에도 역시 포치 공간이 따로 있고요. 자, 이제 뭐 외관은 이 정원하고 이런 것들 쭉 보여드렸으니까, 그죠? 이렇게 보시고 내부 들어가서 내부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공개해 드릴 텐데요. 내부, 제가 브랜드 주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브랜드 주택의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이 현관 쪽이고요. 자, 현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해서 전실이 나타납니다. 전실 공간이 꽤 넓습니다. 오른쪽에 신발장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주방 가구도 한샘입니다. 그리고 타일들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밑에 아래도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이걸 통과할게요. 자, 위치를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거실과 주방, 안방이 있습니다. 욕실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주방 쪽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계단실 바로 맞은편에 있고 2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왼쪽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드리면 1층에 방이 둘, 욕실이 하나 있고요. 2층에도 방이 둘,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총 이 집은 방은 4개입니다. 그리고 욕실이 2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거실입니다. 전령을 떠나서요, 이 브랜드 주택이 주는 이 퀄리티는 역시 뭐 무시 못하죠. 시간이 지나도 뭐 그 전령을 전혀 느끼게 할 수가 없는 게 사실 이 브랜드 주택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거실 쪽, 그죠? 거실 쪽에 위에 보시죠. 2층에 자그마한 거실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아래쪽에 주방과 거실 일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위에 층고를 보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다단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위에 천장 쪽에는 질석으로 해서 벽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접 조명으로 해서 또 은은하게 노란색으로 띄워놨고요. 이 모든 게 사실 시공입니다. 시공비, 비용이지요, 비용. 자, 그리고 앞쪽 전망을 좀 보실까요? 앞에 창, 역시 하늘, 산 다 보입니다. 전망까지도 확보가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창호는요, 수입산 목조주택 전용 창호입니다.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 있는 창호로 다 되어 있고요. 뭐 단열 난방은 목조주택의 장점이죠. 거기다가 창호까지도 아주 신경 써서 시공을 해놨고요. 위쪽에도 조그마한 창들이 쭉 4개가 있습니다. 층고가 높다 보니까요, 시원시원합니다. 자, 그리고 TV wall 쪽을 좀 보죠. TV wall은 대리석 같은 타일이 쭉 붙어 있고요. 위쪽에도 타일로 쭉 끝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벽난로가 있는데 이 벽난로를 통해서 2층에까지도 따뜻한 열기가 올라가도록 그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바닥도 그러고 안전하게 열전도 되지 않도록 해놨고요. TV wall 중에 TV 아주 큰 거 들어와 있습니다. 조금 더 큰 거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밑에 바닥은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쪽도 보죠. 소파 월도, 소파도 아주 큰 거 넣으실 수 있고요. 위쪽에 그림까지 쭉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이제 벽지 같은 경우는 한번 도배를 하시고 들어오시는 게 좋을 듯 해 보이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에어컨이 있고요. 그 위쪽에 보면 약간 색깔이 하얀색이 좀 보일 겁니다. 이게 이제 그 초반에 이 건축, 이제 얘가 이제 근령이 이제 8년 가까이 됐죠. 초반에 이쪽에 약간 빗물이 좀 들어온 게 있나 봅니다. 그런데 보수를 해서 이렇게 그냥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뭐 누수 아예 전혀 없고요. 저기 도배만 하시면 됩니다. 누수는 없습니다, 지금. 네. 자, 그리고 주방 쪽으로 갑니다. 주방을 좀 보실까요? 주방은 이제 위에 평창입니다. 평평한 창으로 되어 있고요. 천장이 되어 있고요. 역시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약간은 노란색이군요. 베이지 컬러는군요. 상부, 하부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 취사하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자리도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쪽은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4인용인데요. 6인용 놓으셔도 될 만한 여유 공간은 충분히 나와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이 주방 쪽이요. 일자 형태이기 때문에 문만 열어두시면 맛 환기는 아주 깔끔하게 잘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쪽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이쪽에 냉장고가 하나 들어와 있고요. 세탁기 있습니다. 냉장고 하나 더 이쪽에다 놓으셔도 무방하게끔 공간은 뭐 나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텃밭 있는 쪽 있죠? 그쪽으로 드나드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풍금이하고 상도 있는 쪽 이쪽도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어허, 상도 안녕. 자기 이름 부르니까 그냥 바로 탁 나타나네요. <laughs> 귀여워라. 자, 그리고 이쪽에 전자제품들 이쪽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일자 형태로 쭉 해서 편안하게 주거하실 수 있고요. 자, 다음 일단 왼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방이 있습니다. 이쪽 방을 좀 보죠. 자, 안방입니다. 여기도 안방도 참 시원시원하군요. 좌우측으로 해서 창이 시원하게 나와 있고요. 멀리까지 정말 전망, 바깥에서 보셨던 그 전망 그대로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면적도 괜찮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쪽으로 가보게 되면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쪽에 그죠? 시스템 행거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데는 뭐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되어 있고요. 옷장이 별도로 필요 없죠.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공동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욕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파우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안쪽에 그 욕실 두 개 있죠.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있는데 바닥 난방 다 들어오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내부도 타일들이나 이거 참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관리하시긴 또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쭉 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작은 방으로 가는 위쪽에는 할로겐 간접 조명들을 쭉 넣어놨고요. 자, 이쪽이 작은 방인데 이쪽을 보겠습니다. 작은 방 보시면 이쪽 방도 이제 옷방으로, 그죠? 옷방으로 같이 사용하고 계시고, 이쪽은 거의 서재군요. 서재. 네, 요렇게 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양쪽으로 역시 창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나 이런 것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지금 벽지들이요, 이쪽 방마다 조금씩 컬러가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차이가 있게 해놨고요. 자, 그 다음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예, 보일러 분배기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 여기 계단실 아래 수납 공간 안쪽까지 해서 깊숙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거 마저 좀 말씀드리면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해서 선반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를 해놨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번엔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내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라갈 계단 좌우 폭 괜찮습니다. 한 분은 뭐 넉넉하게 올라가실 수 있고요. 계단도 나무 계단이고 계단 높이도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리가 없이 안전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쭉 올라가 볼게요. 자, 울림도 덜하고요. 괜찮네요. 자, 이쪽 창이 있습니다. 아, 커튼도 이쁘게 해두셨네요. 바깥에 산 쪽 전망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 계단 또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그림을 또 넣어 놓으셨군요. 갤러리처럼. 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에 보시면 방이 하나 있고요. 왼쪽으로 가면 방이 하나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앞에 포치 공간이 여기 하나 있고요. 또 저기 가면 또 있고요. 자, 이 포치 공간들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방이 있죠? 자, 이 방도 방금 밑에 1층에 봤던 작은 방 그대로 올라왔다고 그냥 보면 되겠군요. 창이 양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붙박이 장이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센 브랜드로 들어가 있고요. 아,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오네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침대도 그죠? 큰 거 들어와 있고 나머지들 다 사용하시는데 불편함 없습니다. 그리고 벽지 역시 다른 문양과 컬러로 되어 있고요. 아, 여기 참 이쁘네요. <laughs> 자, 그리고 포치 공간 한번 볼까요? 자, 포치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포치 공간 좋습니다. 앞쪽 전망도 잘 나오고요. 여기도 어떤 식으로든 활용을 좀 하시면 이 전망을 최대한 살려서 이 주택의 공간, 죽은 공간 없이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물도 사용할 수 있도록 배수도 돼 있고요. 콘센트도 다 나와 있습니다. 물청소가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네요. 자, 2층에 약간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도 문양과 컬러 뭐 이런 것들을 각각 따로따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 공간도 괜찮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골프 연습을 하시는군요. <laughs> 조금 지나갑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앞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여기 두 번째 방, 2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고요. 컬러가 여기 또 벽지가 또 다르죠. 그죠? 문양도. 책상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책상. 이 방이 4개나 되니까 어떤 용도로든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시면 이쪽에 문이 잠겨 있나요? 열 수가 제가 열었습니다. <laughs> 제가 열었어요. 자, 이쪽에도 포치가 있습니다. 여기 포치에서도 앉으셔서 전망을 다 보실 수 있는데 여기 포치 너무 이쁘네요. 좋죠? 네. 전망들 그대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공간도 아주 매력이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남은 2층의 욕실 공간인데요. 자, 볼까요? 자, 보시면 2층의 욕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샤워 부스 공간도 있고 1층과는 타일 문양이나 이런 것들 좀 차이를 일부러 뒀군요. 예. 건식과 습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2층에 여기도 난방은 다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 2층 복도에서 보시면 연통이 이쪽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2층에서도 따뜻한 열기를 그대로 누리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내려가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까요? 바깥에 나가서 하죠. 뭐 바깥 풍광이 더 이쁘니까 바깥쪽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쁜 이 포치 공간을 좀 지나고요. 자, 왼쪽으로 좀 가볼까요? 자, 왼쪽으로 가봅니다. 아, 풍광이 너무 좋네요. 자, 오늘 소개 마무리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경상남도 창원입니다. 창원에 멋진 전망을 가진 전원주택이 되겠고요. 정원도 이쁘고요. 그 우리나라 유명 브랜드 주택, 말씀만 드려도 아마 아실 만한 유명 브랜드 주택입니다.
그리고 정원, 풍광, 햇살, 뭐 연못, 안쪽에 집 내외부의 아주 고급스러움까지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멋진 주택입니다. 뭐 창원, 마산 뭐 다 출퇴근도 가능하고요. 또 전원주택지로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아주 좋은 <laughs> 그런 적격지가 되겠고요. 충분히 매력 있으니까 검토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으로 또 펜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